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만들기를 할 거예요. 근데 준비물은 사인펜, 구문 색종이, 색종이 스티커, 양면 단면 색종이, 레이스 색종이, 가로 색종이, 테이프, 그리고 동그란 뚜껑 같은 아이스 컵 같은 걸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만들어 볼까요? 일단 요거 하고 제가 먼저 쓰고 싶은 건 가로색 종이에요. 근데 가로색 종이가 참 특이한, 참 편리한 거래요. 무슨 색깔일까요? 근데 가색 저거 그냥 하면 다 똑같은 거 같아요. 맞죠? 네?
네. 저러지 마. 저러지 마.
하지 마요, 하지 마요, 하지 마요.
네.
자, 근데 지금 가위를 안 들고 왔네요. 근데 그럼 잠시만 일시중지요.
네. 시작.
자, 일시중지를 끝났어요. 자, 가위를 들고 왔습니다. 가위를 좀 준비하세요. 그리고 제가 접을 거는 이렇게 쉬운 반복을 일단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펴죠? 그리고 그냥 네모나게 잘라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상하게 잘라줄 수도 있어서 오, <laughs> 이렇게 이상하게 잘라줄 수도 있어요. 오, 이렇게 입하면 되나요? 맞죠? 일단 이거 썼던 건 여기에 놔두고 레이스로 할게. 레이스 로고도 들어있네. 하트 무늬. 하트 무늬 샀었고.
그냥 이 색으로 합시다. 자, 제가 꽃을 잘 못해서 그래도 좀 봐주세요.
아재 개그인가요?
아니요, 아닙니다. 이거 잘못 말하는 겁니다. 컷, 컷. 전 이렇게 자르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자르면 예쁘게 자르려면 일단 이것도 꽃이 아닌 것처럼 나오는 건가? 그런 느낌이 드네. 별처럼 이렇게 이상하게 됐습니다. 자, 이상하게 됐네요. 그래도 예쁘게 붙이면 예쁘겠죠? 이렇게. 자, 이거 조금만 잘라주시고 붙여주세요. 뒤에도 붙여주면 <laughs> 안 뜯어지네요. 됐다. 하트. 짠, 예쁘죠? 자, 이 꽃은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붙이면 돼요. 그리고 너무 길면 너무 긴 것 같죠? 네? 네?
네.
기름 길어서 못 붙이겠죠? 그래서 화분도 그릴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럼 더 이상해지죠? 그래도 좀 봐주세요. 이렇게 붙이면 되는데 위에가 너무 그래죠? 됐습니다. 이렇게 붙이면 되겠는데 됐어요. 이렇게 붙이면 되고요. 자, 이거는 아니요. 이거는 떠나고 허트 떠나고 여기 놔둬주고, 자, 이거는 썼던 거니까 나중에 쓰려고 놔두는 거고, 딱지로 적을 수 있나요? 일단 요거 여기 놔두고, 이제 스티커 종이 할 거예요. 많이 기다리고 있어. 내가 와, 금도 있다. 아, 금은이라서 보이죠? 여러분? 보이죠? 네?
네. 그만 찍을까요, 이제?
아빠 그런 말 하지 마. 알겠지?
네.
자, 요거 해요. 색칠은 안 되지만 Y라고 그랬네. 이게 뭐게요?
나무. 구름.
구름인데
구름.
그냥 대충 자를까요?
네.
그냥 대충 잘라야겠어요.
네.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그러니까요.
대충 잘라서.
네, 그만 찍으면 안 될까요?
근데 아빠 그런 말 하지 마. 알겠지?
네, 유유유. 팔 아파 죽겠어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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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렇게 하면 대충 되겠죠?
네네, 이쁘네요.
이렇게 예쁜 건 이상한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좀. 이러면 구름 같죠? 자, 일단 이거는 먼저 붙여주시라.
짠! 이렇게 떼주는 거예요. 일단 이거는 붙여주고요. 한 개씩 한 개씩 붙여줍시다. 이거 종이라서 색종이란 거예요. 근데 이게 붙으면 되니까 뭐 괜찮아요. 컷. 처음 해보는 거라 좀 이거 잘 안 뜯어져요. 됐다. 이거 붙이는 게, 오, 됐다. 이렇게 두 개 붙여주면 옷이 너무 커서 그림보다 더 높아서 미안해 라고 했어.
됐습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하면 됐죠? 오, 딱 맞네. 한 개 이따 만들었고. 근데 요것들은 어떡할까요? 여기 넣읍시다. 커트. 안녕. 스티커 좀 붙일까요? 스티커만 붙이고 마무리 합시다.
네.
호이야트. 여기 스티커도 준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쁘게 소피아를 준비했어요. 셔츠, 왕관도, 그리고 구두. 너 어디 가는 거니?
자, 이까지만 하고 하겠습니다. 안녕.